You are not a vampire anime in real life? I'm so sorry, I'm not a vampire anime in real life. I cannot suck you, but I can only suck one thing.
Dicks!
Just. <laughs>
Me too.
뭐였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I can suck your blood and other things. Your blood. <laughs> 그러게 왜 정지 안 먹지? 야, 솔직히 내가 정지받을 만한 짓을 했냐? 개 많이 했다고? 뭘 개 많이 했는데? 정지받을 만한 짓을 뭘 했는데? 모또는 뭔가요? 모또는 더 해달라고, 더 세게 해달라는 뜻이에요. 모또, 더 세게, 더 세게. 아시겠죠? 가슴 만지고 싶어. 가슴이 좋아. 맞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 <gasps> 어떻게 알았어? 멍들 때까지 때려줘. 자, 오늘은 아기가 생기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어요. 아기가 어떻게 생기냐면, 실습이냐고? 선생님한테 박으면 안 돼요.
마나님 괜찮아요. 최근에 이상한 알고리즘으로 엄청난 심연을 보고 왔더니 마나님의 모든 것인 청초해 보입니다. 맘을.